네, 먼저 비 소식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맑았던 어제와 달리 오늘은 하늘이 잔뜩 흐립니다. 서해상에서 비구름이 다가와 서울, 경기와 호남 지역부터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오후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비양은 5mm 안팎으로 양은 적겠지만 강원 영서와 북부 산간 지역엔 최고 7cm의 다소 많은 눈이 쌓이겠고요. 또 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이 눈비가 그치고 나면 북서쪽에선 찬 공기가 내려와 추워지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은 5도로 어제보다 5도가량 낮아지겠고요. 내일 아침엔 영하 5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1.1도, 부산은 6.5도 등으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는 2, 3도가량 높습니다. 반면 낮 기온은 서울이 5도, 광주와 부산이 8도, 대구가 7도 등으로 어제보다는 4, 5도가량 낮아지겠습니다. 또 한편 지금 공기질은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오후부터 밤사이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과 호남, 제주도는 미세먼지 농도가 나쁜 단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호흡기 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최고 3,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